괜찮아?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됐습니다.
네, 질문 짧게 드리겠습니다. 오늘 어린이들과 함께 해군으로서 그 제주 어린이들을 이렇게 교육시키는 그 보람에 대해서 짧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확실히 아이들이 이게 처음 들어왔을 때랑 나왔을 때, 끝났을 때, 실력이 달라져가지고 그게 그럴 때 그냥 가장 보람차고 뿌듯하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
향후 계획에 대해서도 짧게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계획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사기형이나 바다에서 훈련해서 실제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고 유사시에 실용적으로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길러 안전사고 예방에 도움을 주는 교육을 했습니다. 구조대한테 발견이 될 확률을 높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누워뜨기 같은 경우 원형을 만들어서 구조대한테 잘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중점적으로 하였습니다.
본부 22 구조작전반에서 근무하고 있는 스쿠버 심해 잠수사 역할 수행하고 있는 중사 진유현성입니다.
중사
어린이들이 자신의 생명과 그리고 이웃의 생명을 지키고 그리고 생존할 수 있도록 하는 현재 생존 수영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기동함대 사령부는 각종 이제 교육기관, 교육부 그리고 어촌계 등 다양한 기관과 협력하여 앞으로도 더 안전하고 또 자신의 생존 능력을 배양할 수 있는 교육을 지속적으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동함대 사령부 예하 해난구조대 대원들은 각자의 차수대에 입교를 하여서 기초과정 12주 그리고 이후에 초급 과정을 거쳐서 저희가 여타 알고 있는 심해 잠수사로서 거듭나게 됩니다. 제가 처음에 심해 잠수사를 지원했던 이유는 물론 잘하는 종목 중에도 수영이 있었긴 했지만 타인을 구한다는 것 자체로도 사명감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SSU 대원들은 전시에는 항만 개척, 수중 폭파 등 이제 주로 이제 지원 쪽의 업무를 수행을 하며 평시에는 선저 검사라든지 뭐 이제 각종 구조, 항공구조 훈련, 혹은 수중 용접, 절단 등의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어떤 해양 재난 사고가 발생했을 때 최일선에서 그들을 구출해낼 수 있는 사명감을 갖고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SU 화이팅!
SSU 화이팅!